자, 녹화를 한번 때리고요. 예. 녹화 한번 때리겠습니다. 아, 네. 이게 투컴 방송하니까, 뭐야. 요 캠 위치가 좀 모해요. 캠 위치가 좀 모해가지고, 조금, 캠 키가 좀 부끄럽습니다, 여러분. I'm so shy. 자, 일단은, 토스전. 여러분, 조금 있다가, 쯔꾸르 방송 잠깐 할 거거든요. 우리 또 시청자분들, 또 스타만 또, 제 스타만 또 보지 마시고, 예? 여러분, 형님들. 제 다른 게임 하는 것도 한번 지켜봐 주십시오. 아니요, 4대3 하면 아니고, 이게 모니터가 두 개인데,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캠 위치를 원래 제가 보던 데가 아니에요. 아이고, 여러분 또 따봉 또 고맙습니다. 누가 또 하나요 누르셨네요. 왜 하나요 누릅니까, 여러분? 뭐가 하나요? Probe 와서 가스러시 했죠? 당황하실 거 없습니다, 여러분. 왜냐면은 이 아웃사이더 같은 맵은 여기 미네랄 멀티가 있기 때문에 barrack 더블 해도 괜찮아요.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괜찮습니다. 불리하지 않아요. 자, 여기서 pylon을 짓는지 안 짓는지를 봐줘야 돼요. 만약에 이 친구가 pylon을 짓는다? 그것은 뭐다? 바로 zealot rush가 온다는 거죠. 근데 씨발, 뭐야 이거? 왜 두 마리 와? 뭐야 이 새끼? 너 미쳤냐? 뭐? 들어온다! 덤비라. 자, 이거는 무조건 zealot 온다는 거죠. 이 또라이, 뭐 이딴 새끼가 다 있어. 자, 이거는 무조건 zealot이 온다는 겁니다, 여러분. 자, 컨트롤, 자, 컨트롤, 컨트롤. 저도 어디에서 밀린다는 소리 안 들었거든요. 야, 컨트롤, 자, 컨트롤. 기가 막힌 컨트롤. 자, 총들에 나왔죠? 총들에 빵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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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야. 죽여. 그렇죠. 아주 무난했죠? 자, 그 다음에 여기서 command 지어주시면서 서치 한번 보내세요. 여러분, 이 화면이 나와요. 이게 나와요. 여러분, 좀 말 좀 해주세요. 이 화면이 나와요. 그 광원효과 준 게 나와요. 여러분의 opinion을 듣겠습니다.
여러분의 opinion 들을게요. 야, 마우스 왜 이래? 어우씨. 마우스. 야, 마우스 미쳤냐? 뭐해, 너? 안녕? 바위. 마우스가 너무 안 좋다. 스타하지 말고 배그하세요. 배그가 더 재밌습니다. 하위? 하위? 강원효과 있는 게 나아요, 여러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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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시청자 여러분의 의견을 적극적으로 수용하는 방송이죠. 와, 김오띠. 자, 이것은 무엇이다? 이거는 100% 다크입니다, 여러분. 다크 아니면은, 이거 100% 다크입니다. 진짜 100% 다크예요. 그렇죠. 그렇죠. 씨발, 뭐야, 이거. 100% 다크라고 제가 분명 말씀드렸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비비기 해주시면서 잡아주세요. 자, 비비기, 비비기, 비비기. 아, 스킨십. 그렇죠? 이거는, 아, 면접 끝나고 돌아오신다고? 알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우리 페이스북 형님들은 채팅이 없으시네요. 많이 수줍으신가요? 동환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와우! 또 왔어요. 아주 그냥 의지가 대단한 친구죠. 자, 컨트롤, 컨트롤. 자, 피 없는 거 빼주시면서 한 마리씩 살살 돌려주시면서, 자, 이렇게 살살 돌려주시면서, 자, 미네랄 비비기를 이용해 주시면서, 자, 이거는 이제 다크를 뭘로 쓰겠다라는 거냐면은 이제 공격형으로 쓰겠다는 겁니다. 자, 빼주시면서 감싸주시면서, 자, 무난하죠. 자, 무난합니다. 자, 잘 막아주세요. 이렇게. 그렇죠. 무난하죠. 한 마리 또 빼주시면서 살살, 그렇죠. 살살 약 올려주시면서 어택땅 찍어주시면서, 자, 살려주시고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비비기. 자, 스캔 달아주시고, 자, 또 마린 빼주시고, 자, 마린 살려주시면서 SCV로 감싸주세요. 그렇죠. 기가 막히죠, 여러분. 자, 요렇게, 아, 맛있다. 얌얌. 근데 이거는 나는 화면이 너무 어두운데, 이거? 자, 그 다음에 상대는 Dark Templar이기 때문에 엠베를 지어주시고, 뭐야, 이거.
부속 건물 완성.
자, 스캔 부대지정 해주시고요.
자, 한 마리 놀러 왔죠? 신경 쓰지 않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신경 써야 될 것 같아요. 나는 얘가 뭘 하는지 잘 모르겠어. 야, 그냥 SCV한테 죽을걸, 너는? 야, 왜 까불어, 이 새끼야. Wow! Wow! 이러면 이제 할 거 없지 않나, 이 친구? 근데 여러분, 이거 화면이 너무 어두워. 화면이 진짜 어두운데?
연구 완료.
어디가 아프세요?
제가 이 광원 효과를 처음 켜보는데 화면이 존나게 어두워요. 자, 업그레이드 해주시면서 무난하게 bionic tech를 타주면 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자, 상대가 지금 Dark Templar를 사용했는데 아무런 이득을 보지 못했죠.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자, Dark Templar기 때문에 빨리 나가지 마시고 천천히 멀티 하시면서 스캔 좀 모아서 나가는 게 좋아요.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APM 안 켜놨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APM 표시. APM 300이나 나와, 지금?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그러니까 안 봐도 저 친구는 뭐 하는지가 뻔하기 때문에 저희는 급하게 할 필요 없이 barracks를 늘려주고 factory, vessel까지 모아서 나가면은 상당히 좋겠죠? 자, turret도 하나 박아주시고요. Marine 뽑아주겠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자, 여기쯤에 이제 dark가 한 마리 있단 말이죠, 여러분.
알겠습니다.
Dark가 한 마리 있습니다. 자, 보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그렇죠. Dark가 두 마리 있죠. 자, 이러면 Stimpak 빠신 다음에 한번 후드려 패줍니다.
호출하신 분,
자, 그럼 이 친구, 테란 스캔 빠졌네?
업그레이드 완료.
그럼 내가 dark로 썰어야 들어오겠죠.
호출하신 분.
이때 딱 조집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까다롭게 하는데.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호출하신 분,
자, 이럴 때는 vessel을 뽑아주세요, 여러분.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죽어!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아, 얘 dark 왜 이렇게 뽑냐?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Dark 왜 이렇게 뽑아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자, 천천히 bionic tech를 이렇게 무난하게 타주시면 돼요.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자, 무난하게 랠리도 좀 찍어주면서 스캔도 달아주면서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공업도 눌러주시면서 업그레이드도 해주시면서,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자, 그 다음에 랠리 포인트를 바꿔줍니다.
호출하신 분,
앞마당 쪽으로 바꿔주세요. 이렇게 앞마당 쪽으로 바꿔주세요. 그 다음에 본진에 있는 CV들 이쪽으로, 본진 앞마당 쪽으로 내려줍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자, 그 다음에 2 애드온 다시고요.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자, 이제 barracks를 몇 개까지 늘려주냐면은 이제 9barracks까지 늘려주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8, 9barracks까지 늘려주세요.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자, 그 다음에 상대방 본진의 스캔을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준비됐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스캔을 찍어보니까 상대방은 멀티하고 게이트가 지금 상당히 적죠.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필요하십니까?
자, bionic 섞으실 때는 파이업에 섞어주는 게 상당히 중요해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왜냐면은 상대가 zealot을 많이 뽑기 때문에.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디가 아프세요?
자, science facility가 완성되자마자 공업과 방업을 바로 눌러주세요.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자, 공업 누르시고 가스 되는 대로 방어까지 눌러줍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디가 아프세요?
자, 서플라이 계속 지어주시고, 서현님 안녕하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호출하신 분,
자, 방업을 바로 눌러주세요. 방업이 가스가 더 많이 들거든요, 여러분.
어디가 아프세요?
팩토리는 이쪽에 올려줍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방업을 바로 눌러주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자, 그럼 상대는 이제 하위 templar를 모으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었어요.
어디가 아프세요?
그죠? 하위 templar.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자, 하위 templar와 캐논.
어디가 아프세요?
아주 bionic 상대로 좋은 수비예요, 저게. 제일 좋은 수비입니다, 여러분.
다 태워버리자.
근데 그딴 거 알 거 없고, 원래 bionic은 물량으로 끝내는 겁니다.
제 관심을 끄셨군요.
자, 그냥 병력 계속 찍으세요. 자, barracks는 여러분이 생각하기에 좀 많은데?
확 불질러버릴까요?
라는 정도까지 늘리시면 돼요.
제 관심을 끄셨군요.
어디가 아프세요? 알겠습니다.
자, 스캔 한번 찍어보시고, 하위 templar가 많죠?
불태우자. 네. 네.
자, 이럴 때는 토스한테 멀티만 안 주면 돼요.
준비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2dropship 찍어주세요. 딱 2dropship 딱 찍어주시고요. Dropship rally point도 어디 쪽으로 찍어주냐? 앞마당 쪽으로 찍어줍니다.
확 불질러버릴까요?
그 다음에 계속 병력 찍어주시고 랠리 포인트를 미리미리 좀 바꿔주시는 게 상당히 중요하겠다.
불태우자.
자, 요렇게, 요렇게. 그 다음에 서플라이 막히지 않도록 잘 지어주시고요.
불태우자. 네.
자, 그러니까 상대가 멀티를 했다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럼 멀티 깨러 갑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불질러버릴까요? 불태우자.
멀티를 깨러 가세요. 그 다음에 여기서 중요한 거는 여러분이 배틀 만드는 걸 올려줘야 돼.
준비됐습니다.
불질러버릴까요?
잠깐만. 준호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그냥 갑니다. 알 거 없고요.
확 불질러버릴까요?
대충 스캔 쓴 다음에 달리세요.
다 태워버리자.
그 다음에 죽은 인구수만큼 병력 그냥 무작위로 뽑아줍니다.
관심을 끄셨군요.
올라갔어요. 올라갔어요.
불태우자.
자, 마린 조금 끌고 가서 probe 후드려 패줍니다.
가고 있어요.
자, 그러면 상대가 어디가 비었어요? 본진이 비었죠.
준비됐습니다.
본진에다가 dropship 떨구세요.
알겠습니다.
그 다음에 배슬기 찍어주신 다음에 EMP 업그레이드까지 해주세요.
지시 바랍니다.
자, 중요한 거는 요 병력을 자꾸 묶어줘야 됩니다. 제가 이 병력으로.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bionic은 뭐야? 싼 게 뭐예요? 좋은 게 싸잖아. 그지? 그냥 막 찍으세요.
준비됐습니다.
자, 여기 또 이제 미네랄 다 팠죠? 그럼 미네랄 또 command 단계 지으러 가세요.
목표 위치는 알겠습니다.
자, 이제 여기다 떨구세요.
수송 중입니다.
자, zealot 막 오죠? zealot이 오기 힘든 위치로 딱 떨궈주세요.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그리고 이 병력들은 뭐 해주면 돼요? 그냥 소모만 해주세요. 소모만. 그 다음에 여기다가 command center 다시 지어주시고요. 엄청 까다롭죠?
안전띠 채우세요.
엄청 까다롭죠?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자, 그 다음에 zealot이 좀 많은 것 같으면은 여러분이 여기서 파벳을 좀 섞어주시면 좋아요. 자, vessel을 왜 모아주냐? 여러분 vessel을 왜 모아줄까요? 왜 모아주죠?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뭐야 이거 멀티 존나 많이 했네.
어디가 아프세요?
불필요하신가요?
호출하신 분,
vessel을 뭐 때문에 모아준다 여러분? 바로 high templar mana 때문에 모아주는 거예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취소해주시고요. 미리미리.
어디가 아프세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자, 이런 거 태워주신 다음에 요 멀티 공격해주시고, bionic을 제가 선택했기 때문에 무엇보다도 업그레이드와 그리고 게릴라 작전에 유의해 주셔야 됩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준비됐습니다.
자, 스캔 한번 또 찍어보시고요. 상대 캐논을 찍고 있죠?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자, 업그레이드 계속 눌러주시고, 자, 캐논부터 어택.
불필요하신가요?
병력이 들어와야 돼요, 여러분.
준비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병력은 언덕에서 막아줘요.
어디가 아프세요?
자, 이렇게 상대를 헷갈리게 해주는 거예요. 계속 헷갈리게. 자, 그 다음 vessel이 4기 정도 나왔죠, 여러분. 그 다음에 mana가 100씩 다
준비됐습니다.
제 관심을 끄셨군요.
넣어있잖아. 자, 100씩 나와있는 거 봐봐.
준비됐습니다.
자, 두 개 100씩 나와있죠. 이걸로 뭐 해주냐? 하위 templar EMP 걸어주면 됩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스팀팩 안 빨아도 돼요.
불질러버릴까요?
준비됐습니다.
자, 스캔 찍어보시고, 하위 templar 여기 있죠. 하위? 하위? 그렇죠? 그 다음에 zealot 위주가 많기 때문에 파이어벳 위주로 이렇게 병력을 찍어주신 다음에는 여러분은 상당히 쉽게 승리를 쟁취하실 수 있을 겁니다.
알겠습니다.
자, 녹화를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아웃사이드에서 테란이 어떻게 토스를 상대해야 되는가에 대해서 녹화를 종료하겠습니다. 뿅!